야외에서 즐기는 커피 한 잔, 따끈한 차 한 모금이 캠핑의 분위기를 얼마나 바꿔주는지 아시죠? 오늘은 그런 순간을 더 깊고 세련되게 만들어줄 티타늄 캠핑 기어들을 모아봤습니다. 초경량이면서도 단단하고 불 위에서도 거침없이 사용할 수 있는 실용성까지 갖춘 제품들인데요. 각 브랜드마다 공통적으로 티타늄 특유의 가벼움과 내구성, 깔끔한 미니멀 디자인을 강조해 야외 감성과 딱 맞아떨어지는 구성을 보여줍니다. 커피포트부터 보온병, 찻잔, 사케 세트까지 캠핑의 작은 여유를 극대화해주는 아이템들을 지금부터 하나씩 소개합니다. 1번 Thous Winds 티타늄 다도 캠핑 커피 티포트 세트. 첫 번째는 Thous Winds Titanium Tea and Coffee Pot 세트입니다. 한국식으로 읽으면 Thous Winds 타이테니엄 세트 정도죠. 이건 솔직히 캠핑에서 여유를 즐기는 사람들에게 미친 존재감입니다. 티타늄이라 가볍고 열 전달이 고르게 퍼져서 물이 부드럽게 끓어요. 차 끓일 때 보글보글 소리가 은근히 기분 좋아지는 그런 느낌. 주전자컵 구성들이 군더더기 없이 딱 필요한 만큼만 들어있어서 챙기기도 쉽고 쓰기도 편합니다. 무게 대비 내구성이 좋아서 가방 속에 아무렇게 넣어도 눌리거나 찌그러짐 걱정 없어요. 특히 커피나 차 내릴 때 재질 특성 덕분에 잡내가 안 생겨서 향이 깔끔하게 유지되는 게 진짜 포인트입니다. 캠핑용인데도 집에서도 자연스럽게 사용할 만큼 심플하고 단정한 디자인이 매력이고요. 한 줄로 정리하면 티타늄으로 즐기는 캠핑 다도 라이프라는 말이 딱 맞습니다. 2번 무한항해 500mm 티타늄 보온병 T3235A. 두 번째는 무한항해 타이테니엄 보온 텀블러 T-3235A입니다. 이건 티타늄 보온병이라는 말만 들어도 감이 오죠. 이중벽 단열 구조라서 뜨거운 건 뜨겁게, 차가운 건 차갑게 오래 유지됩니다. 재질 특성상 금속 냄새가 거의 없어서 물맛이 깔끔하고 커피 향도 온전히 살아있어요. 뚜껑 밀폐력이 좋아서 가방 속에 던져 넣어도 새거나 흔들림이 없습니다. 500ml라는 용량이 딱 부담없이 들고 다니기 좋은 사이즈라 출근, 등산, 캠핑 어디든 잘 맞아요. 티타늄 본체의 가벼움은 말할 것도 없고 오래 써도 변색이 많이 없어서 내구성, 실용성 두 마리 토끼를 잡은 타입. 손으로 잡았을 때 미끄럽지 않은 느낌도 아주 좋습니다. 정말 조용한 완성형 써보면 아, 이게 티타늄 보온병의 맛이구나 하고 알게 됩니다. 3번 무한항해 티타늄 넓은 입 물병. 세 번째는 무한항해 타이테니엄 wide mouth bottle입니다. 말 그대로 넓은 입구가 주는 편리함을 극대화한 제품이에요. 얼음 넣기 쉽고 세척도 손쑥 들어가서 간단하고 물차, 스포츠 음료 다 넣어도 냄새가 안 배는 게 장점입니다. 티타늄이라 무게 부담이 없고 충격에도 강해서 야외 활동 많이 하는 분들에게 진짜 잘 맞아요. 뚜껑은 누수 방지 설계라 꽉 잠그면 가방 안에서 굴러다녀도 편안합니다. 455만 750mm 구성이라 본인 스타일에 맞춰 고르기 좋고 잡았을 때 손에 착 붙는 그립감도 좋아요. 디자인이 심플하면서도 세련돼서 운동, 캠핑, 출근 어디서든 튀지 않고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 하루 물 섭취 루틴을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는 물병이라는 느낌이 딱 맞는 제품입니다. 4번 Boundless Voyage 티타늄 주전자 커피 포트 1.5L. 네 번째는 Boundless Voyage 타이테니엄 커피 포트 1.5리터입니다.
이건 좀 더 본격적인 캠핑 조리를 즐기는 분들에게 탁월한 아이템이에요. 용량이 넉넉해서 라면 23인분, 커피 물 끓이기, 간단 요리까지 다 커버됩니다. 티타늄이라 물 끓는 속도가 빠르고 금속 냄새가 없어서 물맛이 깨끗합니다. 뚜껑과 손잡이가 안정감 있게 잡히기 때문에 뜨거운 상태로 이동할 때도 편해요. 불멍하면서 걸어두거나 스토브 위에서 바로 올려 쓰기 좋게 설계된 것도 장점입니다. 디자인은 역시 무광 티타늄 특유의 담백하고 고급스러운 느낌. 캠핑 테이블 위에 올려두면 이 사람 장비 좀 쓰네 하는 존재감이 바로 나옵니다. 크게 화려하진 않지만 쓰면 쓸수록 매력 올라가는 타입입니다. 5번 무한항해 800mm 티타늄 주전자 T3093D. 다섯 번째는 무한항해 타이테니엄 kettle T-3093D입니다. 800mm 사이즈는 정말 애매하지 않은 딱 좋은 용량이에요. 혼캠 둘캠 모두에서 커피차 간단 요리까지 깔끔하게 커버됩니다. 티타늄이라 금방 끓고 무게가 가벼워서 부담없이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 뚜껑이 흔들림 없이 닫히고 손잡이가 튼튼해서 들었을 때 안정감이 좋아요. 디자인이 심플하면서도 균형감 있게 생겨서 어디 올려놔도 예쁩니다. 야외에서 사용해도 변색이 적고 물 비린내가 안 배는 게 장점. 소형 주전자 찾는 분들한테는 거의 정답 같은 제품입니다. 6번 무한항해 이중벽 티타늄 커피 머그 T3238D. 여섯 번째는 무한항해 타이테니엄 더블 월 머그 T-3238D입니다. 이중벽 구조라 뜨거운 음료를 담아도 손이 덥지 않고 음료 온도가 오래 유지됩니다. 크기는 작지만 존재감이 강하고 커피차 와인까지 다양하게 활용되는 멀티 머그에 가까워요. 티타늄이라 냄새 없는 깔끔한 향미가 유지되고 무게도 아주 가볍습니다. 뚜껑이 함께 있어서 휴대할 때 먼지 들어갈 걱정도 적습니다. 작지만 단단하고 사용할수록 아, 이것도 티타늄의 매력이지 싶은 느낌이 옵니다. 7번 무한항해 150mm 티타늄 사케 카라페 세트 T3266D. 일곱 번째는 무한항해 타이테니엄 사케 카라페 세트 T-3266D입니다. 150mm 용량이라 작고 아담하지만 실제로 써보면 감성이 미친 제품이에요. 사케 와인차 디저트 소스까지 활용도가 넓고 티타늄이라 잡내가 없어 향을 깔끔하게 유지합니다. 컵 2개 포함된 구성이라 둘이 캠핑 가서 조용히 한 잔 나누기 좋고 집에서도 미니 주전자 느낌으로 쓰기 좋아요. 무광 티타늄 특유의 고급스러움 때문에 테이블 위에 올려두면 작지만 분위기를 만든다는 느낌이 납니다. 8번 무한항해 이중벽 티타늄 찻잔 100mm 가이완 T3143D. 여덟 번째는 무한항해 타이테니엄 가이완 찻잔 T-3143D입니다. 중국식 쿵푸티 스타일 찻잔인데 티타늄으로 만들어져서 열 유지력과 향 보존력이 정말 좋습니다. 이중벽 구조라 뜨거운 차를 담아도 손이 덥지 않고 차 맛이 잡내 없이 깔끔하게 유지돼요. 크기도 100mm로 부담없고 캠핑에서도 휴대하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디자인이 고급스러워서 테이블 위에 올려두면 차 분위기가 훨씬 살아납니다. 차 좋아하는 분이라면 이건 진짜 작은 사치 같은 아이템입니다. 오늘 소개한 티타늄 라인업은 캠핑에서 꼭 필요한 실용성과 감성 두 가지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제품들입니다. 쓰면 쓸수록 손에 익고 관리도 쉽고 오래 함께할 수 있다는 점이 특히 매력적이죠.
단순히 물을 끓이고 차를 따르고 커피를 마시는 행위조차도 하나의 작은 힐링 시간이 될 겁니다. 여러분의 캠핑 테이블에 이런 티타늄 기어 하나쯤은 꼭 올려두고 싶은 이유, 영상 보셨다면 충분히 느끼셨을 거예요. 그럼 원하는 제품은 아래 설명란에서 확인하시고 더 편안하고 감성 가득한 아웃도어 라이프 즐겨보세요.